이준석 씨는 이런 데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잠깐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뭐든 할 수 있는 사람,
음.
어.
영혼도 팔 수 있고 입장도 바꿀 수 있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도 할 수 있는 사람, 그런 위험한 사람. 뭐 정치를 하다 보면 자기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말을 뒤집을 수도 있고 뭐, 뭐 하여튼 어느 정도는 용인이 돼요.
예. 네.
음.
근데 이준석 씨는 가장 큰 문제가 뭐냐, 갈라치는 거예요.
음.
음.
그러니까 상대를 굉장히 적대화하며 대한민국 국민인데
그렇지.
네.
여성 일반이 되기도 하고 장애가 되기도 하고
음.
네.
어떨 땐 특정 지역이 되기도 하고
노, 노인들
네.
어떨 땐 세대가 되기도 하고
또 노인. 네. 예.
음음음.
그러니까 뭐 함부로 갈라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너무 위험한 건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노인의 경우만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노인 아니면 노인 될 사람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도저히 어떤 상황에서 갈라칠 수도 없는 거예요. 김문수가 아무리 바보 같아도 대한노인회를 방문해서 인사도 하잖아요.
네.
이중근이란 개인이 아니라 대한, 대한노인회라는 조직, 어르신들을 잘 모시겠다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가는 거잖아요.
네.
이런 게 이제 우리가 챙겨야 될 기본 중에 기본인데.